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올해에 그 제과점을 오픈하려고 하는데 가능한지 하고 이제 상담을 요청을 하셨던 사주팔자입니다. 과연 올해 제과점을 오픈해도 되는지 같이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일간이 큰 쇠 경금으로 태어나셨어요. 그리고 주변에 보니까 신금, 신금, 작은 쇠들이 주변에 똘똘 뭉쳐져가 있습니다. 하나의 쇳덩어리로 말입니다. 그런데 주변에 보니까 바로 식상인 큰 물이 있네요. 자, 이 식상인 이 물이 흘러내리니, 자, 하늘에서 지금 쏟아지고 있죠? 그죠? 많은 물들이 지금 한꺼번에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오화는 화생토를 하겠지만은 역부족이죠. 그리고 오화는 꺼졌습니다. 그리고 진토는 역시 축축한 흙이죠. 본인이 강한 불기운을 갖다가 받았더라면은 흙이 흙의 역할을 하겠는데 지금 위에서 쏟아지는 이 물을 본인이 감당을 못해요. 그러다 보니 이 물기운이 어디까지 흘러 내려오냐면요, 이 미토까지 하늘에서 쏟아진 이 물들이 여기까지 흘러 내려오게 됩니다. 그래서 묘목도 좀 축축해졌고요. 미토도 약간의 그 뜨거운 땅이잖아요. 근데 약간의 촉촉한 흙으로 변했습니다. 그래서 이 미토가 토생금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쇠 기운이 그나마 이 사주에서는 가장 강한 기운이 되겠는데, 자, 사주가 조금 습해 보여요. 그런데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똘똘 뭉쳐져가 있고 해서 강하지만은 중간에서 조금 강한 그런 중간 정도의 사주가 되고요. 만약에 이 신금이 없었다면 또 틀려지겠죠. 중간에 이 작은 쇠가 바로 경금과 신금 사이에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쇠가 똘똘 뭉쳐서 중간에서 조금 강한 그런 강도의 사주팔자가 되겠죠. 그래서 신금이 용신이 되겠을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용신은 운에서 아주 건조한 흙이 와야 되겠죠. 그래서 그 흙기운이 건조한 무토, 술토 이런 큰 기운들이 와서 이 그 쇠를 경금을 생조를 해준다면은 좋겠죠. 그래서 올해 갑진년이에요. 갑목이 들어왔지만은 갑목이 들어와서 하는 일이 불을 생해야 되는데 저 오화를 생할 수가 없잖아요. 갑목이 큰 나무가 들어와서 촛불 같은 저 불을 생할 수도 없고 저 불 역시 꺼져 있잖아요. 그래서 경금한테 얻어 터지게 됩니다. 그래서 나무의 기능을 제대로 수행할 수가 없어요. 또 진토가 들어와요. 축축한 흙이 들어와서 오히려 흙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를 못해요. 그래서 토생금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건조한 흙들이 와서 수분 좀 빼주고 그래서 쇠를 좀 생조를 하게 된다면은 본인이 제과점을 운영하는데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겠지요. 감사합니다.